읽어보세요. 한 병의 비율로, 비율, 확률과 비율은 같은 말이다. 병뚜껑에 한 병 더라는 글씨를 새겨 이 뚜껑을 가져온 고객에게는 음료수 한 병을 경품으로 준다. 그럼 경품에 당첨될 확률이 얼마야?
십분의 이.
그 말이잖아. 근데 이 음료수를 세 병 구입한 사람이 경품으로 한 병의 음료수를 받을 확률을 구하는 거지. 아, 그럼 세 병 중에 한 병이니까 삼분의 일 아니에요? 그럼 죽는 거야. 그럼 세 병 중에 세 병 다 경품 받을 확률은 삼분의 삼, 일이네? <laughs> 당신이 비율이라며. 세 병 중에 한 병이 삼분의 일 이러면 안 돼. 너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냐? 세 병 중에 한 병이 삼분의 일 이러면 안 돼. 음. 그럼 어떻게 구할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잘 들어봐. 잘 들어봐. 자, 확률의 곱하기, 곱하기인데, 이 곱하기 연산의 포인트가 뭐냐면 세 가지다, 세 가지. 첫 번째 뭐냐면 동일성 파악이 잘 돼야 돼. 동일성 파악이 돼야 뭐가 돼? 곱하기 쓸 수 있지. 똑같은 걸 여러 번 더하는 걸 뭐라는 거니까? 곱하기라는. 이게 항상 중요한 거야. 우리 첫 시간에 했던 거야, 그지? 어. 다음 두 번째가 뭘 잘 사용해야 돼? 가정. 곱하기 쓰면 무조건 뭐 한다? 가정. 습관이 돼야 돼. 그 다음 세 번째가 뭐냐면 바로 시간의 단계다 이거지. 시간의 단계가 구성 어떤 그 구분의 요소가 된다 이거지. 예를 들어서 동전 두 개를 던졌을 때 앞면이 한 개 나오는 확률을 구하시오 이거야. 그럼 앞면이 한 개 나오는 확률이 어떻게 되겠냐?
사분의
그렇지. 사분의 얼마?
일.
틀렸어. 얼마 될 것 같아요? 사분의 이가 되는 거야. 왠 줄 알겠냐? 총 경우수가 이 곱하기 이지.
네.
뭐가 들어간다고?
시간.
시간의 단계가 구성의 요소가 된다고. 구분의 요소가 된단 말이야. 그럼 앞, 뒤하고 뭐? 뒤, 앞은 다른 거야. 이게 포인트가 되는 거야. 일 단계, 이 단계랑 구성 요소가 들어가는 거라고. 알겠어? 그래서 여기는 두 가지가 아니라 한 가지가 아니라 애들 이걸 그냥 막연하게 어떻게 생각해버리냐? 앞, 뒤 이렇게 해버린단 말이야. 근데 니들이 분명히 앞뒤라고 적을 때 분모에는 곱하기가 들어가니까 뭘 생각해야 돼? 시간의 단계가 구성 요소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되지? 이렇게 풀어도 되고 또 어떻게 풀어도 관계없냐면 두 가지 확률을 구해서 따로 더해도 되는데 앞면이 나오고 이 단계에서 뭐가 나오고 또는 뒷면이 나오고 앞면 나올 확률을 어떻게 주면 돼?
더하면
앞면 나올 확률 얼마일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뒷면 나올 확률은 얘도 어떻게 써? 그래서 곱하기 얼마? 이라 해도 문제가 없다는 거지.
됐냐? 자, 이걸 그렇게 풀어야 돼. 그러면 음료수를 세 병 구입한 사람이 경품으로 한 명의 음료수를 받을 확률이잖아. 세 병 중에 몇 개를 받자고? 한 병. 그러면 단계로 풀어야 한다고. 곱하기 쓰면 되니까. 어떻게? 일 단계에서 받고 이 단계에서 받으면 안 되고 삼 단계에서 받지 않을 확률이 있다고. 이게 세 병 중에 몇 개? 한 병을 받는 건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야. 뭐도 있어? 어, 일 단계에서 받지 않고 이 단계에서 받고 삼 단계 받지 않는 것도 하나의 구성 요소가 들어가는 거야. 알겠어? 그럼 세 번째 어떻게 했어? 어, 이렇게 되는 것들 있다는 거죠. 이게 세 개를 구해서 더해줘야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 십분의 일 곱하기 십분의 구 곱하기 십분의 구. 얘는 십분의 구 곱하기 십분의 일 곱하기 십분의 구. 똑같겠지? 십분의 구 곱하기 십분의 구 곱하기 십분의 일. 그러니까 백분의 이십칠이 세 개 있는 거지. 만분, 천분의 이십칠이. 자, 그래서 계산하면 십의 이거 네 제곱이야? 에? 뭐가, 뭐가? 아, 팔십일이냐? 맞지, 맞지? 근데 왜 이게 십이 네 제곱이냐, 이게 왜? 맞지? 문제가 이상하잖아. 십이 세제곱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문제 오류죠? 젠장할 경품을 겨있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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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네 번째로 생각해야 되는 거야. 이해되냐? 뭔 소리 아니냐? 그 네 번째 어떻게 돼야 돼? 받으면 안 되는 거야. 하, 문제 오류가 아니다, 그지? 깊은 의미가 있어야 그지? 단 경. 그래도 곱하기 얼마가 들어가야 돼? 십분의 구가 다 들어가야 되는 거지. 자, 이런 이야기다, 그지? 할 수 있겠죠? 오케이. 다음. 와, 생각지도 못한.